오는데 갑자기 불러가지고.
마스크 벗으세요.
서예나라고 합니다. 저 유튜브 많이 보셨죠? 저는 나이가 지금 68세고요. <laughs> 놀래죠? <laughs> 지금 김승준 그룹장님이 얘기한 대로 저는 오래된 지인이에요. 지인이었는데 어느 날 전화를 해서 누나 나 주스 한 잔 가지고 갈게. 그래서 오라고. 그게 이제 선릉에서 처음 만남이 시작됐는데 저는 27년간을 영업을 했어요. 그러면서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 많은 이렇게 아픈 데가 생겼는데 제가 다른 회사 제품들을 많이 먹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독일에서 온 제품이라고 하니까 제가 독일? 독일은 브랜드 어떤 이미지가 좋잖아요. 그래서 알았어 하고 먹기 시작했는데 제가 유튜브에도 이렇게 올라온 거 보면 27가지가 병이 나아졌어요. 정말 종합병원이었는데 그게 나아지고 지금 제가 나이 68세 믿기지 않잖아요. 그죠? 지금 제가 계단을 뛰어다녀요. 뛰어다니고 정말 놀라운 거는 제가 7월 7일 날 느낀 건데 제가 11월, 이제 2019년 11월 한 말부터 먹었거든요, 제품을요. 근데 많이도 좋아졌지만 몸이 너무 가벼워져가지고 제가 스트레칭을, 운동을 너무 안 하니까 아침에 스트레칭을 하는데 다리 이렇게 들어 올리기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평상시에는 무거워서 못했어요. 근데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거예요. 그냥 무슨 날개 들어 올리는 것 같아요. 저 너무 놀랬거든요. 그리고 이 걸어다니는데 그냥 허공을 다니는 것 같아요. 몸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그래서 이게 무슨 기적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일인가. 그걸 지금 제가 겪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초창기부터 지금 먹은 거잖아요. 그래서 얼굴이나 이런 몸 전체 좋아진 건 물론이고 몸이 진짜 날아올 것 같이 가볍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 돈 버는 거. <laughs> 제가 한 줄 마케팅으로 제가 성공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나 한 명만 소개해 그 한 분이 김영임 그룹장님이에요. 그래서 한 줄이 내려갔는데 저는 부동산 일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작년 10월 달에 한 800 정도 들어오고 나서 그만뒀어요. 한 800 정도. 그리고 이제 제가 역삼센터에 이제 오픈을 하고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 저번 달에 제가 28억이 매출이 올랐어요. 28억. 그러니까 저는 한 줄만 그렇지 나머지 두 줄은 조금 지금 이제 시작하는 거거든요. 28억이고 제가 현재 13,500명이에요. 한 줄을 해가지고. 그리고 저번 달에 포인트가 187만 포인트.
이건 진짜 엄청나잖아요. CL이 100만 포인트잖아요. 그죠? 예, CL 뭐 가구도 남았죠. <laughs> 이게 저는 옆에 라인만 키우면 저는 뭐 2천, 3천은 금방 버는데 제가 저번 달에 1,200만 원을 벌었어요. 이 제품력이 아니면 정말 이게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제품이 발을 달려서 일을 한다는 말이 정말 맞아요. 제가 지금 가입하는 사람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성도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열심히 하니까 이런 매출을 올리는 거거든요. 지금 설명도 했지만 하여튼 열심히 하면 저 같은 어떤 이런 결과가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